여기 튀어나온 뼈를 광대뼈라 그러잖아요. 협골 그 돌기, 협골궁 이렇습니다. 여기 협골 돌기하고 여기 구각하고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대광대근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 인중하고 구각 사이에 요 상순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소광대근입니다. 이 대광대근은 활성화되면 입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고, 여기 소광대근도 약간 올라가는데 이 바깥쪽보다는 좀 덜 올라가겠죠. 그러다 보니까 표정을 연출할 때 진짜 박장대소 할 때는 대광대가 올라가고요. 약간 씁쓸한 어색한 표정을 지을 때는 이제 소광대근이 올라가서 이 사람의 표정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밑으로는 이제 소근이라 그래서 옆으로 웃는 근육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구각하제근이라 그래서 입을 아래로 내리게 되죠. 입을 아래로 내리게 되면 뭐 불만이 있거나 쭈삣할 때 이제 그러한 표정들이 나타납니다. 입 둘레근이 전체적으로 입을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협골궁에서 눈 둘레근으로 연결이 되면서 눈하고 입이 표정을 연출하는데 중요한 교두보가 돼요, 여기가. 그래서 그 표정을 연출하는 근육 중에 가장 대장이 누구냐 그러면 이 광대근을 들 수가 있습니다. 요 근육은 튀어나오고 여기 하악은 이렇게 온폭 이렇게 cavity가 생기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함몰되는 경우가 있어요. 또 체형에 따라서는 여기가 또 볼록하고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미용할 때 이제 시술 지점이 되는 부위가 이제 요 주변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때 이제 이 광대근이 많이 시술 대상이 되곤 합니다. 자, 우리가 저번에 저작근 마사지를 할 때 이 안쪽으로 손을 넣었었잖아요. 안쪽으로 손을 넣은 김에, 자, 넣은 김에 그냥 저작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, 이렇게 그냥 표정근까지 같이 하시면 됩니다. 자, 뭐 지금 배운 대로 하면은, 자, 이 구각 쪽으로 이렇게 클립 하잖아요. pinching 테크닉을 쓰는데, 이렇게 되면은 밖에서만 얼굴 근육을 이완하는 게 아니라 속에서도 함께 하기 때문에 효과가 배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속은 저기, 그 소광대근 방향, 대광대근. 그 다음에 이제 인중으로 하면은 입둘레예요. 자, 뭐 그냥 얼굴에 근육이 80개인데 저도 모릅니다. 무슨 근육이 이렇게 많은지. 그러니까 손으로 클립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면은 모지로 할 수 있는 건 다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뭐 아는 건 좀 얘기하고 대광대, 소광대, 여기 팔자주름 있고 막 이런 거 있으시죠? 이러면서 소광대도 하고요. 옆에 이제 볼근, 볼따구근, 그 다음에 입술, 구각 옆에는 이제 소근, 그 다음에 이제 구각 하제근 해서 하여튼 근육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른 게 없습니다. 입안으로 손을 넣은 김에 악관절에 관련된 근육도 저작근도 풀고 그냥 나오지 마시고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이게 핀칭을 해서 위아래로 해서 만질 수 있는 데는 다 만집니다. 이렇게 되면 이 섬유가 더 많이 자극을 받으니까 순간적으로 굉장히 많이 슬림하고 얼굴이 가볍다는 느낌이 들어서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자, 요걸 어떻게 안 아프고 상대한테 이 매너를 지키면서 기분 나쁘지 않게 어떻게 하는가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숙련과 이 집중도에 좀 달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